자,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 만루포 어, 어떠셨습니까?
<laughs> 기분 좋습니다. 예, 그냥 예. 감사합니다.
여러분 감사합니다. 우리 김민성 선수 앞으로도 더 멋진 활약 기대하는 마음으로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예. 아, 인터뷰가 오늘은 주어지지 않아서 예, 우리 예, 저
아, 요즘에 원바운드 송구가 많은데 어깨가 아픈 건 아닌지 저희 신랑이 너무 걱정해가지고 꼭 물어봐 달라고.
아, 걱정이 많이 된다. 원바운드 송구가 좀 많은데 뭐 힘드시거나 어깨에 무리가 가신 건 아니시죠?
아, 저 실력인간 좀 잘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예, 보세요. 안 하는 게 낫잖아요. <laughs> 예, 좋습니다. 이렇게 사인이 주어지고 있고요. 오늘 멋지게 또 마, 말로 차, 만루에서 예, 다 잡아주셨는데 어떠셨습니까?
오늘 좀 많이 긴장했어요.
긴장했어요. 자, 우리 한현희 선수 앞으로도 멋진 활약 기대하면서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예. 우리 허도환 선수 어제 또 생일이었는데 여러분 생일 축하하는 의미에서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우리 허도환 선수에게. 예. 예. 오늘 우리 밴 헤켄 선수도 어제 생일이었다고 합니다. Happy birthday yesterday. 예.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생일 축하드립니다. 우리 오늘 수훈 선수들은 마지막 인사를 끝으로 퇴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수훈 선수들, 우리 팬분들께 인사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A broken heart just needs some time left to beat. A heart is best when it is kind, warm and sweet. Oh, an open heart will never lie, you see. So please believe that we were meant to be. A jealous heart is not a crime, nor is it weak. Your heart is best when it is mine.